이거
우리 막 리액션을 되게 많잖아. 아, 아니 몇 명 올리는 거야?
몇이야?
응? 너무 귀엽다. 있잖아. 아, 나는 뭐 언니 손이 없어.
역시 333은 야, 여기.
있어. 똥이야.
와.
몇인데?
안 떠냐?
003.
1초만 지나면
3.
목이 없어.
적을까? 기록? 1.663, 2.003. 오, 기록이다. 땡. 응. 어, 이거 좀.
괜찮을 거야.
아, 거기다 해라.
아이고, 미끄러워라. 아이고야.
3, 333 뭐라고?
1.0, 2.003.
003?
그
와, 6.0.
어.
오씨, 개 놀랬잖아.
그렇죠. 이거 뭐지? 66.
3초. 아, 6.093.
오.
아, 사이클 개 못해.
아.
언니 2.003.
차이 아니야? 잠깐만. 못 넘기잖아. 이거 했고. 못 먹는 거 아니야? 너 못 넘긴다고?
에이. 다시. 어허. 어허.
성인물.
혹시 모르니까 적어놓고.
어?
5.182.
기억해둘게.
오케이, 5.1. 아, 되게 못하네. 다시.
영서 왕따.
3.0. 25인가?
그야.
싱가포르에서 맞아. 싱가포르에서 그거 나오면 이 사자 그리는 거. 맞아, 사자.
열쇠고리도 사지 아니?
그 물 먹는 사자잖아.
나 그거 아직도 있다.
나 어딘가
나 냉장고에 묻혀있어.
나 그거 싫어. 아, 나도 그거 가죽 같은 거 주면.
8.5.
오!
467?
6.467. 안 불려?
아.
아, 6.467입니다. 요.
네, 버퍼링 걸렸고요.
마음이 급해지면 안 됩니다.
아니, 야, 핸드폰. 핸드폰, 핸드폰. 아, 나 양말 너 혼자 양말 신고 있어. 안 그래요.
나 너무 유치하네. 1차지기 준비되면 시작해라.
웃겨. 시작해라. 웃기지 말라고.
니가 괜찮았어, 지훈이. 천천히 해, 빨리.
맞아, 천천히.
그렇지.
오! 살았다.
몇이야? 1점 몇이야?
나 3차 때 성공한 거 처음이야.
몇이야?
1289 아, 맞다.
2점 몇 아니야?
675. 2.6.
와.
044.
와.
와.
1초.
962.
와.
그것도 안 된다. 어? 야, 그렇게 슬픈 말 하면 안 되지. 나 몇 년 만에 어제 1.8 처음 몇 년 만에? 갔다. 아, 사실상은 안 하지.
와. 진짜 개 스무스하다.
그래도 5초겠지?
5초겠지?
759.
와. 5초 기사님 5초. 아, 이거 다 또 세울 것 같아, 지훈이? 채연님이 이제 또 코가 또 하이라이트 딱 잘한 것만 딱. 아! 야, 아, 야, 5.759.
5.1초.
진짜 이거 미치겠다.
오! 어? 뭐야?
우와.
나보다 빠른 것 같아.
아니야, 764.
아니야, 또 세워.
오! 세웠어.
아, 717.
아, 717.
1717.
어쨌든 <laughs> 한참 생각하고 있었네. 자, 3차지기.
1.6 간다.
와! 687.
자, 어머머. 아이씨, 너무 귀엽다. 귀여워.
영서가 웬일이야 오늘?
오, 잘하는데.
잘하는데. <laughs>
삐삐삐.
오.
나도 껐다 했는데. 3차. 와.
오! 몇이야?
199 199.
199?
로봇 같아.
계속해야지.
나도 몰라.
말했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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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빨리 해야 돼. 12초 나오겠는데?
어, 11초.
아, 11초.
아, 배 아파.
3차식이.
와, 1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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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종이 어디 있어?
아!
예.
와, 이거 잘한다.
몇 초야?
1.
오!
아, 뭐야?
737?
731.
731. 진지지 압수세요.
아, 뭐야. 시은.
킨. 몇임?
2.067.
저렇는데?
1.5.
677.
와.
아.
스무스하다. 야, 얘는 힘으로 싸는 것 같아. 와.
야, 그런 말 하면 어떡해. 626.
626?
오. 응.
어, 1등각, 1등각, 1등각.
와, 2초다.
오.
오.
아, 잠깐만, 얘 0.01.
2.234?
이준이 언니 2.233이지?
와. 힘으로 쌌는데?
몇이야? 0 2 3 12.
0. 오.
오. 1.
987.
너무 찰져.
됐다.
몇인데? 6.2.
6.2.
진짜? 어.
이준.
저.
네.
힘내세요.
초화?
오.
오케이. 5.784.
오.
아! 야 이놈아!
링링. 벤조 개잘다 근데.
5.57 1차시기.
몇인데?
나 5.570.
2차시기. 체크.
5.5, 야 5.5, 5. 5. 5.
그래도 5.67? 아.
아.
자, 또 시작하겠습니다.